주산천야 레전드 쓴다. 안녕하세요. 주식강사 유튜버 대튜버 같습니다. 자, 삼강엘엔티 엄청나죠 보면. 그래서 어, 엘엔티가 에스케이, 어, 에스케이, 음, 에스케이 에코플랜트 인수효과 글로벌 시장에 박차를 가한다. 어, 그래서 신임이사 선임을 임시주주총회 개최, 에스케이 에코플랜트 임직원이 삼강엘엔티 이사회로 등재하면서 경영을 시작하기 위해서라는 어, 이런 부분에서 저 인수가 투자에게 절대적으로 중요한 건 에스케이 에코플랜트가 투자한 자금으로 어, 오십만 평, 어, 오십만 평의 글로벌 최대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 제조단지를 신설한, 앞으로 그 성장성은 어마어마하겠는데, 그래서 어, 올해 하반기 공, 어, 공사가 시작되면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순차적으로 완공되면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완전 가동이 가능할 예정. 그래서 신공장의 어떤 달성 가능한 연간 최대 매출액이 삼조 원이 되는 어, 부분에서 유럽의 글로벌 부유식 해상풍력 엔지니어링 업체에서 협업하자는 제안을 받은, 그래서 컨퍼런스 콜에서 이렇게 된, 이거 굉장합니다. 보면 협업에 대한 부분에서 자 보면 굉장히 잘 나가고 있죠. 그래서 예, 보면 이런 부분 주요 역사에 대한 부분, 그래서 상호를 삼강특수공업에서 현 송문석 경영선 경영권 인수, 이런 부분에 삼강특수 서울영업부 개설에는, 그래서 부품 소재 전문기업 삼강특수공업 어, 이런 대불 공장 설립한 이런 점에서 어, 한국 어, 폴리텍 브이아이 대학에 대한 산학 교류에 대한 부분, 그래서 고성에 대한 부분, 에, 대우조선과 상가, 어, 삼성중공업 선박용 블록 생산 납품 개시하는 에, 이런 부분 착착착 되죠 보면. 예, 그리고 뭐 대단한 회사야 보면서. 자, 천구백구십이 년 팔월 십칠일, 어, 이게 송문선형이 대단하네 보면. 예, 그래서 어, 후육 관광과 플랜트, 육상과 해상, 특수선, 어, 이런 부분, 어, 그래서 고성 본사가 있고, 어, 밀양 공장, 어, 그래서, 어, 이런 부분에서, 어, 굉장히 어떤, 어, 앞으로, 어, 이거, 어, 보면 해상풍력 하부 구, 하부 구조물 제조단지, 이건 수요 굉장하겠죠. 그래서 지금 뭐 유럽에서 보면, 아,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신재생에너지 빨리 바찰 가야 돼, 이런 어떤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앞으로도 어, 신재생 에너지주들이 강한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에, 그런 어떤 모습을 어, 보여줄 수 있다 보면. 예, 그래서 유럽 친환경 어, 어, 에너지 정책에 대한 부분, 어, 이런 부분에서 자 보면 어, 자, 빌 에크만 형이 얘기한 어, 요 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업이 돈을 버는 방식을 어, 이해하라. 어, 어떻게 돈을 어, 버는지 아는 기업에 투자하는 것이야말로 어, 투자의 당위성을 부여하는 것이고 자신의 투자 행위에 자신감을 불어 넣어준다. 어, 그렇죠. 자기가 공부해봐서 어, 모르면 하지 말아야 하는데 몰라도 하는 게 문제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아, 좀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되는데 공부 시간을 확보해야 되는데 음, 남는 건 시간인데 어떻게 시간이 좀 <laughs> 어떻게 보면 좀 어, 모자라는 경우가 <laughs> 있습니다. 남는 건 시간인데 예, 뭐 독서할 시간도 모자라고 투자 공부할 시간도 모자라고 은근히 좀 그래요 보면. 음, 난 시간 부자인데 아무튼 자 보면 어, 어, 돈, 돈 부자는 아닌데 시간 부자는 <laughs> 에, 결국에는 에, 돈 기업이 돈을 버는 방식을 이해하는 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예, 그래서 투자의 당위성을 부여하고 자신의 투자행위에 자신감을 이렇게 예, 얻는다. 어, 이런 부분. 빌 에크먼 형, 어, 굉장히 잘 나가는 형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런 부분. 그리고 자 보면 어, 버핏형이 얘기했다. 어, 버핏형도 참 오래됐죠. <laughs> 법정은 백 살 넘어 보니까. 그래서 회사가 가장 어려운 시기에 있을 때가 그 회사를 사야 하는 가장 좋을 때다 보면. 어, 그래서 지금 뭐 그래도 뭐 주가가 뭐 이렇게 또 어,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보면. 예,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두 가지 에크먼 형이 얘기했던 자신이 이해하면서 어, 이해하는 기업이고 돈을 방식, 어, 돈을 버는 방식을 이해한 기업이 예, 갑자기 응급실에 가는 예, 그런 주가 하락이 나오면 그때 모아간다는 것이다. 뭐 그런 점. 그래서 자 보면 요즘에 보면 에, 그렇죠. 어, 요즘에 보면 또 어, 국제 정세가 굉장히 힘든 음, 그런 어떤 부분이 되는데, 에, 보면 뭐 어, 북한 어민 강제 송환 이거 좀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laughs> 북한 어민, 어민 그 북한 그 살인 했던 그 전과 그 그런 어떤 열세 명을 이렇게 그런 강력범죄를 저지른 북한 어민으로 다시 북송은 잘한 건데 왜 이거 수사한다는 거야 보면. 어, 싸움 또 골 때리네. 자, 이런 어떤 부분. 예, 그렇게 해서 자, 북한 신형 아이씨비엠 화성 십칠형 재발사 준비하고 있는 예, 그런 어떤 부분에서 예, 국방부가 북한 탄도미사일 추가 도발 가능성에 대한 신형 액체 추진의 대륙간 탄도미사일의 아이씨비엠에 대한 부분, 그래서 화성 십칠형 재발사를 준비하고 있는 이런 점에서 국방부는 고체 추진 미사일 성능 개량도 병행하고 있는 어, 이런 부분이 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 뭐 북한이 도발하면 현들아, 어, 북한이 도발하면 어, 밑단에서 오히려 더 좀 어, 평소에 봤던 종목을 싸게 잡는 에, 그런 어떤 기회가 되겠죠. 예, 그렇게 해서 뭐. 뭐 별다른 뭐, 어, 그게 있을까요? 예, 그래서 자, 보면 앞으로도 굉장히 이슈를, 야, 세게들 진짜 노력 많이 한다 보면, 그래서 매물대에 대한 부분에 바닥선의 매물대에서 양손으로 굉장히 세게 올라와 줬고요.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요 부분에서 다시 거래량이 많이 터져주는, 에, 그러면서 슈팅이 에, 강력하게 일어날 수 있는 에, 그런 어떤 부분이 또 어, 많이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아닌가, 뭐 그런 어떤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오, 굉장하죠. 어, 슈팅에 대한 이만 오천육백오십 원에서 하단선과 하단선에서 야, 예상보다 양손으로 굉장히 어떤 많이 뻗어나가는 에, 이런 점이 있는데, 예, 그래서 어, 저희의 어떤 휴가는 에, 보면 그 버핏청의 어떤 그 버핏 에, 라이브라는 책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에, 그 책을 읽으면서 숲속에서 다 버핏 라이브 책을 읽, 그 버핏 라이브는 그 버핏청이 그 떠들어댄, 에, 주총에서 떠들어댄, 에, 그런 부분을 이렇게 예, 버핏 라이브라고 어, 책이 있습니다. 보면 굉장히 좋은 책이에요. 보면 어, 나쁘지 않더라고. 그걸 읽으면서 숲속에서 다 이렇게 보면 굉장히 트레비앙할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서 하단의 양손 이 거래량 터지면서 올려주는 이런 부분, 예, 일봉에 대한 부분 다시 한번 강하게 올려주는 모습 기대해 보도록 하죠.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좀 확인하시고, 자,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